비지엠이 나오니? 아니구나. 뭘로 하면 되는 거지 나는? 스킬 포인트. 뭘로 하면 되는 거죠? 근데 나는? 뭘 하는 거지? 뭘 하는 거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이걸로 이렇게 하는 거구나. 벌레에서 돈이 떨어지다니. 근데 내 드론이 뒤졌는데? 드론이 사망했어. 이거 드론이 사망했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이거 느낌이 되게 안 좋은 건데. 이것만 계속 막으면 되는 거잖아. 근데 드론이 없어요. 게임 망했어요. 그냥 업그레이드만 해야 돼 나는? 그런 지짐 진짜? 이건 뭐야? 뭐에다 쓰는 거지 이건? 독달팽이. 아, 이걸로 뽑을 수 있구나. 아니 이걸로 막으면 되지 굳이 뭐. 아니 여기서 막지 뭐. 어이쿠야. 아나상우님 안녕하세요. 점점 심해지는 느낌은 나만 들은 것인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드론이 천 원이야? 비싸네. 그럼 드론으로 뭐 해야 되는 거지? 배추 씨앗. 아, 저렇게 해서 뭐 뽑는 건가? 스킬도 있구나. 뭐지 이건? 일 스킬. 씨가스로 쓰는 거구나 내 생각에. 그렇다면 여기서 한번 쓰는 것도 괜찮은데요. 가스가 있으면은 괜찮다 이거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동굴을 사야 돼 또? 음, 그렇구나. 배추벌레 빨리 지어봐.
나도 지어야 되구나. 지어서 뭐 하는 거지 근데? 아, 엔엘엘에이 액터님 안녕하세요. 나 지금 뭘 사야 될지 모르겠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히드라 사야 되니 왕사마귀를 사야 되니 이게 문제네. 사가지고 이걸 또 변태시키면 문제? 하급 배추. 아, 이걸로 뭐 뽑아야 되구나. 그럼 이건 뭐지? 배추 농장. 이걸로 뭘 해야 되나? 돈이 들어오나? 아, 가스 이가 들어오구나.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드론을 쓰고 드론이랑 그러니까 이걸 사서 계속 막아야 되는 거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래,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또 어떻게 하는지 얘기 알겠어. 이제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이제 그러니까 히드라로 이렇게 해서 스킬을 써서 막는 거네. 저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이제. 근데 이거 두 배속 해도 괜찮네. 괜히 어 그냥 배속 없이 했는데 좀 힘드네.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되구나. 그래서 성컨으로 변태해주고 이런 거였군. 그래, 내 히드라가 죽기 일보 직전이야. 스플래시를 맞았니? 이건 뭐야? 스킬 투. 그래서 돈 버는 거네요. 그냥 이렇게 해서 계속 가스도 벌고. 드론 잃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전에 첫 드론을 잃었잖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내가 모르고. 그게 문제라니까. 그게 실수였어. 실수였네. 소형 F킬라. F킬라까지 나오니? 일단은 F킬라는 몸이 약하니까 앞에 놔둬주죠. 이렇게 해주고 돈 들어오면은 이번에는 좀 히드라를 뽑고. 일선우천님 안녕하세요. 아무도 업그레이드를 해주는 게 안 보이네요. 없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있을 줄 알았는데 업그레이드가 없네요. 제기래. 이거 사주고. 왜 안 사줘? 좋아. 독달팽이, 독달팽이. 그 다음에 다시 드론 한 마리. 됐다. 나도 이거 지어야 되는데 쟤도 오천 원 모았니? 히드라도 나오는 거지 지금? 오른쪽에 있다고? 업그레이드 없는데요? 없는데? 뭐야, 같은 독달팽이야? 그럼 내가 이걸 산 이유가 없잖아.
Your forces are under
내가 이걸 산 이유가 없네? 잠깐만요. 내 옵저버는 또 어딨니? 이거 스킬을 써야 되구나 이거. 아, 괜히 히드라를 뽑았어 이거. 괜히 히드라를 뽑았어 이거. 느낌이 안 좋아.
아, 업그레이드 있구나 여기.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이거 게임 망하겠는데? 게임 망하겠어요. 그래서 게임이 망할 것 같은데? 게임이 망하겠어. 업그레이드도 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게임이 어렵잖아 이거. 세상에. 난 독달팽이나 키워야지. 왕사마귀? 미친. 이거 가스가 필요한 이유를 알겠어.
Insufficient
아, 나 이런.
minerals.
뭔가 이상하다 했네. 데미지 이십이요. 이거 뭐 어떡하라는 겨 이거? 아, 이거 느낌이 안 좋아. 아유, splash. 아유, 불 splash. 느낌이 안 좋은데 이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게임이 망했다. 가스를 모아둬야 하는 이유가 있었군. 게임이 망했습니다 여러분. 방업을 하고 어떻게든 해야 되네. 한 마리를 여기에 burrow를 하거나 놔뒀어야 됐어. 보니까.
Not enough minerals.
돈이 없네. 망했다. 야, 공격해라. 갑자기 너네들 방업이 빵-, 땅땅하니까 죽여도 돼. 아, 죽었다. 이형필인데. 처음에 유닛 뽑은 게 좋다고? 그러면 아까 전에 장난치지 마세요. 그러면은 이거 뽑지 말고 이걸 뽑을 거를 생각해서 했다면은 차라리 이걸 하고, 이거는 어떻게 뽑는데 그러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거 시민 있어야 되잖아. 시민이 얼마지? 농부가 육천 원. 그러니까 농부를 사서 이걸 해야 되는 거야. 나 근데 죽어서 이, 이미 게임이 망했어요. 리방 망했어. 그러니까 네, 이거 하고 끌 거니까 가능한 제 개인 방송국 있죠? 그 유튜브 유튜브란다. 거기서 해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그 어디냐? 그 제 개인 방송국이 요즘에 추천이 있어요. 이걸로 빨리 이걸 지울 준비하고.
Not enough minerals.
음, 가능한 고스트가 좋으려나? 어디 보자. 역시 그래도 골리앗이 최고네. 경운기 공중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전 고스트 하겠습니다. 두 배속에서 빨라요. 조심하세요. 배추밭이나 짓지 얘들아.
sunken으로 만들어서 빨리 뭐 어떻게든 해야지. 아까 전에 봤을 때 배추밭을 빨리 지어야 되는 거였어. 아, 스킬 벌써 쓰냐 왜? 세상에 스킬을 벌써 쓰다니. 이상한 아이들이요. 모래가 섞여있는 느낌은 나만 드나? 얘들아 거기서 뭐하니? 아, 이거 파랑이가 좀 할 줄 아는 건가? 앞에서 저렇게 해야 돼? 배추농사 하고 있어요 이제. 스킬을 쓰면서 하니까 내가 앞에서 뭐 할 게 없네? 잘하고 있으니까. 아, spore 못 지어요. 어? spore도 돼? 어떻게 하는 거지? spore는 어떻게 하는 거야? 어머, spore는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챔버에 갖다 대면 돼? 몰랐네. 왜 이제 가르쳐줘? <laughs> 왜 이제 가르쳐줄까? 왜 이제 가르쳐주는 거니? 난 깔림 모아서 보스는 한 마리 더 뽑는 거를 해야겠어. 그 다음에 방업을 하던가 해야지. 나와 나와 나와. 나 배추 지을 거야. 나와 나와. 나 배추 지을 거야. 으악. 됐다. 점점 불안한데. 자, 돈이 욕심을 부린다고 했는데 나 죽게 생기겠다. 아유, 돈이 쫙 들어오는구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거 하나 사야겠는데? 있어봐. 나한테 오기만 해버려. 죽여버릴 거야. 농부를 샀다! 자, 이거 조심하자. 잘못해서 마린을 뽑으면 게임이 터질 수도 있기 때문에. 좋아, 됐다. 난 천원부족이다 이제. 아유. 자, 이제 보스 내반이기 때문에 무섭게 없죠. 그리고 배추 한 마리 더 사자. 이건 뭐였더라? 아, 스킬 포인트. 됐다. 그 다음 업그레이드 한번 하죠. 일단 얘네들 놔두고 업그레이드 할 거예요. 예, 방업할 겁니다. 뭐야?
Upgrade
아, 나갔어 쟤. 아, 야, 무슨 bionic은 이것도 업그레이드 해야 되냐 왜?
Minerals.
메딕이 있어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메딕이 없네. 메딕이 없어요. 어, 이거 위험한데. 업그레이드 안 하면 저렇게 되죠. 위험하죠, 살짝. 살짝 위험합니다 지금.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스킬을 써야 될 것 같은데 애들이. 제가 그래도 업그레이드가 돼 있기 때문에 안 아파요 지금. 한 명 또 나갔네.
또 나갔는데 쟤? 불안한데 지금. 또 나갔어 한 명. 아 이거 파베도 아프다 이거 이씨. 스플래시. 아유. 메시오님 안녕하세요. 뭐야 이거. 아 에프킬라. 일단 에프킬라를 앞에 놔두자. 아니요, 멈추는 게 아니라 제가 업그레이드를 안 해서 그래요 지금. 노래가 섞인다 자꾸. 왕사마귀 나갔으니까 지금 업그레이드 해야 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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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죽는다 이러다. 비켜라.
Upgrade complete.
아니 돈이 없어. 야 이거 울트라 좀 아니야. 야 이거 울트라 어떻게 해야 돼? 나 죽겠어 이거. 아니 이런 미친 울트라를 만나네. 고스트가 다 죽게 생겼네. 어우 죽을 뻔했네. 가서 방업이나 해라. 이십오 분 해놔야 안 죽을걸?
Insufficient Upgrade complete.
돈이 부족하네.
Upgrade complete. Insufficient Vespene gas. Insufficient Vespene gas.
얘도 어떻게 해야 되냐?
Upgrade complete. Upgrade complete. Insufficient Vespene gas. Insufficient Vespene gas. Upgrade complete.
지금 cloaking을 풀었는데, 야 이거 왜 나한테 써? 야 ensnare를 나한테 뿌리면 어떡하냐? 아니 고스트 죽을 뻔했네 씨. 아니 ensnare를 왜 나한테 뿌려?
Upgrade complete.
아니 cloaking 써도 vessel이 아니라 제가 나, 내한테. 아니 파랑아 디파 비켜. 디파 길막하고 있네. 아 이거 힘들다. 좀 연습해서 좀 잘해야겠다.